자, 세타가 제4사분면의 각이다. 그러면 4사분면은 여기야, 그죠? 그래서 4사분면은 요각을 치는 거야. 각을 할 때는 이렇게 나비 넥타이 모양으로 여기에 들어있는 걸로 하는 거라고. 응? 그럼 이제 요걸 정리하면 대각선으로 서로 곱하면 9-9 코사인 1 플러스 코사인 10 코사인은 넘어가면 8, 코사인 세타는 10분의 8이니까 5분의 4야. 그 말은 여기가 5고 여기가 4라는 말이잖아. 그치? 5분의 코사인이 여기가 4야? 아니지. 이건 사인이잖아. 코사인은 요각을 가지고 보는 거니까 5분의 4. 그럼 여기고 직각이니까 이건 3이고. 그걸 가지고 이제 여기서 하라는 거잖아. 근데 여기 코사인, 이거 사인은 4사분면에서 자기 자리 아니니까 마이너스 15. 그죠? 사인은 5분의 3이죠. 이거. 탄젠트도 여기 자기 자리 아니니까 마이너스 8 탄젠트 4분의 3. 이거 얘기하는 거잖아. 약분하면 3, 마이너스 9, 약분하면 2, 마이너스 6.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15.